아, 이 호젓한 길만 보면은 섀도우복싱 생각이 나요. 벌써 멧돼지가 꾀객하고 뻗었을 거야, 아마. 빡! 낚시터에서 내 떡밥을 꾀꾀 살짝 너무 맛있으니까 다 먹은 거야. 야, 기가 막혀서 그냥 패버렸지.
사주에 사는 멧돼지요?
그럼 이만한 거. 또 손도 때려버려서 쫙 뻗었잖아. 한 100대는 때려버렸을 거야. 그냥 팍팍 빡빡 일어나려고 그러면 치고 일어나려고 그러면 치고. 손이 그때 다 부러졌어.
가슴에 푸는 꽃바람, 아, 누가 날 데리러 올까? <laughs> 기다리는 여심. <laughs> 이 가을에 정말 설레임이 있는 것도 좋지.
사랑의 오작교? 그럼 여자가 온다는 얘긴데? 에? 남자가 오면 어떡해? 이숙양을 꼽았단 말이야. 일본 타자로 올 손님을. 근데 그게 어긋날까? 틀리면 뭐 어쩔 수 없죠.
전화를 들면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
쌍봉댁하고 내가 러브라인이 있었거든. 그때 김종훈 선생님이 결혼시키려고 그랬어요.
아, 정말 저 부엉이 울음소리야 뭐야, 님을 기다리는 소리? <laughs> 풀벌레 소리? <laughs> 안녕하세요. 전원일기 구멍가게 아줌마 쌍봉댁 이숙입니다. 또 다시 한번 어젯밤 필름을 보면서 그 옛날 생각하니까 정말 막 뭐 소름 끼치게 감회가 서리더라고요. 그 풋풋했던 또 나의 젊은 시절, 나의 모습. <laughs> 정말 연인 기다리듯이 기다렸어요. 거의 뭐 한 20년 만에 만나는 또 그 저기도 후배도 있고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잠을 못 잤어요.
글쎄, 여자는 아닐 것 같은데? <laughs> 남자 중에서 노마 아빠? <laughs> 노마 아빠가 데리러 올라나?
아유, 이거 부셔지면 어떡해, 이거? 어? 이야, 오작교를 건너보자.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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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오작교. 뭐야? 오작교. 과연 누가 이 오작교를 탈 것인가?
왔나 보다.
하, 이거 괜히 가슴이 뛰네, 이거. 에? 누구야? 누가 저렇게 수상하게 앉아있어? 어? 야, 이거 뭐 어울리나? 이 사과꽃 향기가 나는 여인이 대체 누구란 말인가? 누구야? 왜? 누구야? 왜? 으아! 누구야? 왜? 으아! 아, 아니, 아이고,
아이고, 이군 노마 아빠.
니양,
이양. <laughs> 우리 손 한번 잡아보자.
아이고, 그래, 아이고, 아이고, 예.
아유, 세상에.
오래간만이요.
잘 있었어?
앉아봐. 아니, 뭐 잘 있었지, 뭐, 그냥 저냥.
앉아봐.
<laughs> 아니,
아이고, 우리가 몇 년 만이야? 어?
거의 10년은 좋게 10년 됐겠다.
10년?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 10년? 가만 있어봐. 10년?
모자로 해보세요.
이쁘게 보이려고.
아유, 아유, 그냥, 예.
아니, 야, 역시 정말, 아, 우리 통화는 자주 했지.
그러니까 전화로, 아, 참, 이게 오늘 내가 이거는 지켜야 돼.
통화는 가끔 했지.
내가 그때 우리 아들 결혼할 때는 축의금을 받았는데 지금 안 받았어. 그때 내가 못 넣었어.
정말 인간성, 어머.
아니야, 이거 진짜.
내가 지금 만나면 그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미리 이렇게 축의금 얘기를 하는 건 따봉, 정말 따봉, 정말 따봉이다, 따봉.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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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줘야 돼. 아니, 이거 그냥, 아유, 미안해.
아니, 이렇게 거금을, 오, 세상에 고마워.
뭐 거금이야. 그래, 아니, 다 가져가든가.
아니,
에?
나, 아니, 정말 인간성 최고다.
아니, 물론 계좌로 넣어줄 수도 있지만 만나서 줄게. 딱 그랬던 어떤 그게 바로 오늘이 되네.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기억력도 좋고, 아니, 매너가, 나는 그렇게 좀, 나는 이렇게 매너가 좋은지 몰랐어.
뭐 기억력이 매너 무슨. 아니, 그리고 옛날에 탤런트.
너무 아파, 사실. <laughs> 돈 보니까 좋은데. 아니, 고맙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니까 다시 한번 우리가 드라마 생각이 나는 거야.
응? 응. 그래,
내가 노마 아빠하고 로맨스가 처음에 있어가지고 내가 쌍봉댁에 혼자서 싱글로 있으면서 내가 막 좋아, 짝사랑 비슷하게 했지.
예, 있었지. 이쪽에서 했지?
그래가지고 아니 <laughs> 내 말 들어봐.
예,
그래가지고 노마가 지나가면은 우리 가게 지나가면 노마야 과자 하나 먹어라 그러고 그냥 내가 그냥 서비스로 주고 굉장히 썸을 타고 뭐 세탁 같은 거 짜주고 했는데 집 나간 노마 엄마가 다시 들어왔잖아.
그럼, 아니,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떤 로맨스가 끝나면서 내가 또 동네 청년들이 그냥 다 너무 늙어가지고 장가를 보내야 되겠는데.
어떤 누구하고 보낼까 해가지고 응삼이를
저기, 혼자, 아니, 혼자 얘기하고 와. 나 먼저 갈게. 아, 와, 이거, 아니, 무슨 전원이 대본을 쓰는 거야, 뭐야?
아니 그래서
참, 나,
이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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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이고 참.
원참지, 아, 얘기해. 아유,
아니 그래서 내가 그 스토리가 잠깐 내가 지금 가만히 지금 생각해 보니까 여기 뒤에 봐봐.
아유,
이군 저 봐봐. 저 깨밭 좀 봐.
아유, 나, 깨고.
아 저 봐봐. 저 깨. <laughs> 저 깨밭이 저기 다 깨밭이거든.
그래.
저 깨 그 냄새 고소한 냄새 나잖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극중에서
노마 엄마도 돌아가셨잖아. 죽었잖아. 우리도 응삼이가 죽었잖아. 돌아가셨잖아. 드라마에서 노마 아빠도 싱글, 나도 싱글이야. 다 다시 드라마가 재건하면 우리가 이제 깨밭에서 깨 냄새가 나듯이.
새로운 드라마가 혹시 재건하면 우리 둘이 쌍봉댁 가게 하나 마련해서 내가 먹여 살릴게.
혼자 사주, 혼자. 아유, 아니,
내가 먹여 살릴게 어때? 아니 그런 걸 꿈꿔봐 좀. 사람이 꿈을 꾸면 이루어지는 거야.
난 말이 많아서, 아유, 그만 얘기할란다. <laughs> 아, 근데 우리 이숙 양이, 아니, 뭐, 아니, 그거, 야, 내 말 들어봐.
아유. 아 그것도 기억나? 나 논에서 빠진 차 빠진 거. 차 논길 가다 눈길에서 차가 이렇게 엎어진 거 논길로.
이 사람아 좀 얘기할 땐 남 얘기도 들어봐. <laughs> 아니,
그 대신에 또 나는 또 그 한 20년 넘게 하여튼 거의 30년 내가 그 봉사한 게 있잖아. 내 커피 많이 마셨잖아.
그래, 뭐, 아니, 뭐, 그런 자도 없으면, 그런,
노란 주전자에 쌍봉댁 마담. 그러니까 녹화 한 30분짜리 와고 물 막 끓여가지고 할머니 집에서 막 끓여가지고 막 커피 막 잔 놓고 막 탁탁탁 해서 막 놓고서 한 잔씩 추울 때 막 드시라고 스태프들 뭐 또 우리 조합 아저씨들 또 엄마들 주고 야 저 내가 배우들 다 줬잖아.
그래. 그 꼭 야차를 가면, 자, 그건 그렇고,
아니 근데 내 말 들어봐봐. 어느 날 한 얼마 전에 길거리 가는데 어떤 아저씨가 꾸벅
아니, 뭘,
버틸 순
나한테 절을 하는 거야. 아유 스님 오래간만에 있어요.
나,
그래서.
선생님 감사했어요. 그래서 뭘 그랬더니 그때 그 추운 겨울날 그 커피 한 잔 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니까 잊히지 않는다는 거야.
휑한 웃음으로 내 어깨 기대어
날 보고 고맙다고. 그래서 내가 그게 보람이 있더라고.
그래, 그럼 계속, 계속.
그러니까 사람이 말이야, 이군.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봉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 그렇게 살고 있어. 이런, 어?
나한테도 마찬가지고 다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다 보면은 그 감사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마음이 전해오더라 이거야.
말로 무슨. 아하, 여기 첫 손님 잘못 만났네, 오늘. 아, 예?
그러지 말고 이 정말 이 천고마비의 계절에 이렇게 싸우지 말고 우리 다 같이 정말 이렇게 오래간만에 만났으니까 반갑게 우리 반갑게 포옹이나 한번 하자.
아, 아니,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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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포옹이나 한번 하자. 야, 포옹이나 한번 하자. 우리가 사람이 했다 진짜.
했다고 칩시다.
아이고.
리양.
그러지 말고 자, 그래 하여튼간에 일단
그래. 빨리 너 주머니에다. 아이.
아, 됐어. 나는 이러고 갈 거야.
에이,
이러고 갈 거야. <laughs> 그래.
어허. 아, 예, 그림이 좀 지저분하지 않아요?
야, 이 깨봐 깨.
예?
아유.
이 깨야, 깨.
에. 우리가 그 하룻밤 자야 될 곳이 어디야?
아니, 가보시면 안다고 얘기하잖아요. 참.